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한지형 마늘하고 홍산 마늘을 심었습니다. 저번에 이제 영하 한 사, 오 도 떨어진다 그래서 이제 하얀 부직포를 여기다 이제 덮어줬습니다. 근데 지금 요 속에 덮어준 거를 제가 핀을 빼고서 요 속을 보여드리는데, 이 홍산 마늘은 이제 크면서 이제 가을이 되면은 날씨가 추면 약간 옆으로 이제 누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파리가 한 다섯 장 내지 여섯 장이 나왔는데, 이렇게 부직포를 덮어도 이게 서 있지 않으니까 뭐 부러질 염려 없고 아주 좋습니다. 그게 지금 여기 밖에 안에 있는 거랑 요 밖에 있는 거랑 비교해 보니까 아무래도 밖에 여기 가생이 조금 넓어서 두 포기씩 심은 게 요 안에 거보다는 조금 더 작은 것 같습니다. 요 안에 심은 거는 아무래도 이제 보온도 때께는 아니더라도 하얀 부직포를 덮었으니까 햇빛 직사광선은 아니더라도 이제 하얀색이니까 햇빛을 좀 보고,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눈이 온다든지 바람이 분다든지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따뜻하니까 음, 이 부직포를 덮으니까 이제 이 겨울에 이제 동해 피해를 최대한 줄일 수 있고, 또 지금 보니까 요 바깥에 거보다 안에 게 그 부직포 속에서 조금 더 성장을 겨울에도 조금 더 한 것 같습니다. 이 홍산 마늘은 작년에 제가 이제 잘 몰라 가지고 이제 구월 중순서부터 이제 심어야 되는데 이제 시월 초순경에 심었는데, 올해는 올해도 여기 땅콩 심었던 데라 일찍 못 심고 이제 구월 삼십일, 시월 일일 이렇게 심었는데, 그래도 정상적인 날짜보다는 한 이십 일 늦게 심었는데 그래도 지금 상태로 봐서는 음, 굉장히 좋습니다. 이 홍산 마늘이 알, 마늘 알도 굵고, 또 한지형 육종 마늘은 이제 시월 중순경에 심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정상적인 날짜에 심었다고 하더라도 마늘 싹이 나지 않고 조금 내밀다 겨울을 나니까 벌써 홍산 마늘은 이렇게 지금 줄기가 음, 손가락보다 더 굵은 것도 있을 정도로 많이 컸으니까 아무래도 캘 때는 거의 비슷하게 캐니까 이 마늘 통이 굉장히 커, 커서 이 올해도 이제 홍산 마늘을 이제 이 년째 심고, 한지형 마늘 몇십 년 심었지만 이거는 이 년째 심어 보니까 좋은 장점이 많이 있어 가지고 올해도 이제 반반 이제 심었습니다. 이제 이렇게 덮어놨다가 겨울에 눈비 오고 날씨 이제 영하 추울 때는 뭐 이십 도까지도 떨어지니까 십오 도 이상, 십오 도 이상 떨어져서 굉장히 추우니까 내년 이제 이월 말 삼월 추, 이제 초순경에 해동되면은 그때 이제 부직포를 벗겨주고 이제 고랑에도 이제 검정 이제 부직포를 이제 이제 깔아주던지 그렇게 하고 날 해동되면서 이제 비료도 이제 위에다 한번 살짝 던져주고, 던져주고 나중엔 또 가리도 한 두 번 정도 던져주면 이제 마늘 농사는 잘 되겠습니다. 이게 오늘은 이제 날씨도 따뜻하고 그래서 지금 덮은 지가 꽤 돼서 이 속이 어떻게 됐나고 지금 부직포 핀을 세 개를 빼고 이렇게 약간 들어놓고 이게 보니까 이 마늘 상태도 굉장히 좋고 또 이파리가 요 속에서도 다섯 장 내지 여섯 장 이렇게 마늘싹이 나와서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제 추운 지방엔 더 이제 미, 미리 하셨을 테지만 그래도 좀 추운 지방에서는 그냥 놔두는 것보다는 이렇게 부직포를 현재 상태에서는 덮은 게 좋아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